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예, 반갑습니다. 저는 양평 전통주 연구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만수입니다. 연구회에서는 과연 이제 쌀, 쌀에 따라 가지고 탁주 술 맛이 어떠한 그 이제 그 차이가 나는지 그걸 한번 어, 비교 분석을 한번 해보자 해서 요번에 열 가지 찹쌀을 가지고 그 한번 술을 똑같은 조건에서 담궈봤습니다. 품종 선정은 이건희 대표께서 임의로 그냥 해주신 찹쌀입니다. 열 가지 다. 어, 맨 처음에 재료는 찹쌀 사 킬로그램, 그 다음에 누룩은 송화곡자, 송화곡자 사백 그램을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가수율 물은 사 리터, 쌀과 물은 일 대일 비율로 해서 단양주로, 단양주로 담갔습니다. 그래서 일월 십육일 날 이제 고도박 쪄가지고 술을 담고 이십오일 날 걸렀습니다. 그러니까 열을 딱 그 발효를 시키고 그 끊었는데, 어, 그 다음에 발효 온도는 처음 이틀 동안은 약간 그 요새 날씨가 외부 온도가 낮아서 이십칠 도로 발효조 온도를 이십칠 도로 가져갔고, 사흘째부터는 어, 이십오 도로 팔 일간 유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숙성은 사 도에서 걸러가지고 사 도씨에서 그 이십육 일 동안 그저께까지, 그저께까지 그 숙성을, 어, 했습니다. 그 이제 여기에서 저희들이 이제 비교를 했는 거는 수율이, 그러니까 쌀에 따라 가지고 술이 얼마나 많이 나오느냐, 수율과 그 다음에 또 쌀이 얼마나 그 전분질이 잘 분해가 돼 가지고 찌끄기가 얼마나 그, 어, 적게 그 이제 쌀 품종에 따라서 어떤 변화가 있느냐, 그리고 술 도수, 에탄올 함량은 어떻게 되고 당도는 어떻게 되느냐, 요 네 가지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가장 높게 나타난 게 족제비찰하고 각신화가, 어, 칠 리터, 칠 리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좀 많이 나온 셈이죠. 그리고 가장 작게 나온 게 붉은 천하락 가위찰, 용가리 찰겨, 이렇게 해서 약 일 리터 가까이, 일 리터 가까이 그 최, 최저 최고의 차이가 났습니다. 그 다음에 청주 수율은, 어, 강릉찰이 가장 그 잘 분해가 되었고, 가위찰이 가장 그 찌꺼기가 많이, 그 앙금이 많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에탄올 함량도 품종에 따라서 차이가 상당히 이렇게 그 편차가 심하게 났는데, 용다리 찰벼 같은 경우에 십팔 점 칠 도가 나왔습니다. 이게 제가 생각해도 이게 혹시 우리가 그 잘못 측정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laughs> 그런 그, 그 의심이, 의구심이 갈 정도로 높게 나왔고, 그 다음에 향곡 같은 경우에는 십일 점 육 도로 상당히 큰 편차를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당도도 품종에 따라서 상당한 그 십칠 점 오, 십구 점 팔에서 십 점 칠, 약 십 브릭스 가까이 편차가 나타나는 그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종합적으로 이제 봤을 때, 이제 우리가 이 실험을 하게 된 근본적인 목적도 양조용으로 가장 적합한 쌀이 어떤 것이 있는가, 그걸 한번 찾아보자 하는데 첫 번째 목표가 있었는데, 그 여기에서 보면은 족제비 찰, 족제비 찰 같은 경우는 수율도 좋고 청주 수율도 좋고 에탄올 함량도 뭐 아주 준수하고 거기에 당도까지. 그래서 제가 우리 요번에 요 열 가지 중에서는 술을 만약 빚는다 그러면은 족제비 찰을 양조용 쌀로 그 하는 것이 상당히 효율적이고 또, 어, 유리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그 이제 결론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술 만드는 것만큼 쌀 많이 들어가는 거 없죠. 예, 얘는 여기에 찹쌀 예를 들어서 일 점 오가 나온, 수율이 일 점 오가 나온다 그러면은 일 킬로그램 술 담아가지고 일 점 오 리터 나옵니다. 막걸리. 그러면은 일 리터, 일 킬로그램 밥을 하면은 한 다섯 끼는 먹을, 먹을 수 있죠. 특히 여성분들은 그 밥을 조금씩 드시니까 뭐 한 사, 오 인분이 나오는데 막걸리 일 점 오 리터면 한 대도 안 됩니다. 혼자 한, 다 마실 수 있죠. 왜? 그래서 술 만들어가지고 그 쌀을 소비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토종쌀을 연구를 하고 그걸 가지고 어떤 상품의 다양화, 상품화하는 데 있어서 그러한 마케팅적인 측면도 상당히 많이 우리가 연구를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울 불광동에서 온지술부가에서 술을 빚고 있는 김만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 토종벼를 처음 만난 건 이제 작년 사월이었습니다. 제팔 회 토종벼 쌀대회 때 처음 가서 이제 토종벼를 만났고요. 아, 이 토종벼로 우리 막걸리를 빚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그때 무슨 일을 하고 있었냐면 이제, 아, 막걸리는 이제 생산을 하고 있었고, 이제 맑은 술을 빚자. 지금 이제 청주인데 청주라고 못하고 약주라고 하죠. 약주를 빚자라고 하는데 약주를 어떻게 빚을까를 고민하다가, 음, 약주는 우리 쌀로, 쌀 누룩을 빚어서 우리 맑은 술을 빚자라고 해서 이제, 어, 누룩을 계속 연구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아, 그럼 내가 토종벼로 누룩은 비벼, 디뎌, 디뎌보자. 어떤 맛이 나올지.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작년, 어, 재작년이죠. 재작년 말부터 이제 우리 쌀로 빚은 누룩을 개발하면서 이제 사월부터는 토종벼를 이제 이용해가지고, 어, 우리 누룩, 우리 누룩, 누룩을, 쌀 누룩을 직접 비벼서 이제 우리 맑은 술을 빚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제 빚는 누룩의 이름은 월화곡입니다. 월화곡이라는 건 이제 매달, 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매달 원재료, 부재료를 다른 걸 써서 빚어서 술을 빚어보자. 사실 우리가 막걸리만 굉장히 많이, 많은 분들이 이제 술을, 막걸리를 빚고 계신데, 맑은 술에 대한 그 수요가 없는지, 공급이 없어서 수요가 없는지, 맑은 술에 대한 건 굉장히 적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 시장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와인이죠. 와인의, 와인의 매년 수입이 몇 조씩에 해당할 정도로 굉장히 큰 소비가 있는데, 우리 맑은 술이 결코 이, 이 와인에 못지 않은데 너무 아쉬운 게 있다. 그래서 좀 이 와인 시장을 우리가 좀 넓혀보자. 와인 시장 좀 뚫고 들어가 보자 하는 생각으로 월화곡이라는 그런 누룩을 빚게 됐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뭐 누룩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다음. 누룩은 이제 효소제, 효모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서 또 굉장히 맛과 성기, 아, 맛과 향기의 성분을 부여합니다. 간지, 어, 발효, 효소, 아, 당화, 발효에만 역할을 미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맛에, 향기에 굉장히 우리 누룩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 어, 특히 우리 누룩은, 어, 병행 복발효죠. 병행 복발효로, 어, 술을 빚는 나라는 거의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이제 중국도 이제 물론 이제 누룩을 쓰고 있지만 거기는 막걸리라는 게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거의 이제 백주밖에 생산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누룩으로 이 병행 복발효로 술을 빚는 나라는 거의 우리나라가 유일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 누룩은 결국 어, 우리 술의 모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누룩이 곧 막걸리다. 이게 뭐냐면 이 누룩 안에는 뭐 맛성분, 효소, 효모의 역할도 하지만 어, 때로아의 역할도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와인을 생각할 때 뭐, 어, 때로아가 어떻든 막 이런 지역 풍토, 기후 이런 것들을 얘기하지만 우리 누룩에 어, 우리는 누룩에 이 모든 것들이 담겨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누룩은 어, 예전부터 굉장히 많이 디뎌봤어요. 집집마다 거의 누룩을 디뎠으니까 그것을 이제 분류하는 그 분류에 따라서 우리 월화국을 따져보면은 월화국은 주재료는 이제 쌀이죠. 쌀이고 계절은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그 요즘은 이제 온도 조절이 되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비슷합니다. 그리고 성향에 따른 분류는 이제 병국. 이걸 병국으로 해야 될지 흑틴 누룩으로 해야 될지 이제 고민을 했는데 이게 다 그 누룩이 완성이 되면 거의 카스테라 같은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병국으로 하는 게 낫겠다. 그리고 병국이면서 분국, 곱게 갈아서, 곱게 가, 쌀을 곱게 갈아서 이제 그 누룩을 띄우고 있고요. 제가 이 쌀 누룩을 분국으로 한 이유는 옛날 문헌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맑은 술을 빚을 때는 분국, 쌀, 쌀을 이용해서 분국을 이용해라 라는 이제 얘기가 있는데, 요즘 우리 그 막걸리가 막 수백 종씩 나오죠, 전국에서. 제가 이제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건 이 많은 누룩을 빚는 방법들이 있는데 거의 누룩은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 쓰이는 게 밀로 빚어서 뭐 사시사철 빚지만 병국 하나. 이게 거의 뭐 약주를 빚을 때도, 심지어 약주를 빚을 때도 다 병국을 씁니다. 조국에 병국을 씁니다. 그러니까 약주에서 그 누룩취가 강하게 날 수도 있죠. 그리고 얘를 가지고 또 이제 그 오래 어, 조국 이제 밀 누룩을 오래 이제 그 숙성을 시키다 보면 누룩취가 더 강해지는 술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빚어보니까 쌀 누룩으로 분국을 해서 빚어보면 어, 따로 이게 확 튀는 그런 누룩의 맛이 안 나요. 그래서 누룩취가 없고 굉장히 맛이 좋더라. 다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음, 쌀로 이제 분국을, 분국을 가지고 이제 월화국을 이제 만들게 됐던 거고요. 다음. 이제 월화국이 어떤 거냐면, 예, 처음에는 이제 많은 실험을 했어요. 뭐, 분국이라는 걸 이제 제가 이제 누룩 교육을 받으면서 이렇게 빚어, 빚을 수 있다. 조그만 뭐 컵이나 도시락이나 이렇게 해서 빚을 수 있다라고 해서 쭉 빚어보다가 좀 내 크기도 작고 좀 역가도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어, 다음 이제 조금 더 크게, 어, 이거는 사실 이제 어떤 분이 이렇게 누룩을 딛고 있는 걸 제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배워서 박스 안에, 상자 안에다가 그 심, 아, 저기 모조지를 깔고 이제 쌀을 곱게 두 번, 이제 두 번 정도, 어, 분쇄해서, 물론 이제 물 먹여야죠. 하루 동안 침지시킨 다음에 이제 골고루 갈아서 이제 그 물로 섞은 다음에 그, 그 수분이 몰리면 안 되니까 한번 갈아서 또 한번 갈아서 이제 상자에서 골고루 핍니다. 골고루 펴서 한 일주일에서 팔 일 정도 되면은 이제 월화국이 완성됩니다. 다음. 월화국이 이제 처음 완성된 모습입니다. 굉장히 그, 음, 누룩곰팡이가 굉장히 많이 폈죠. 누룩곰팡이도 많이 피고 흰곰팡이도 피고 다양한 우리 곰팡이들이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저 안에까지 이제 그 균사가 침투해가지고, 어, 굉장히 향기가, 이따 제가 오늘 갖고 누룩을 갖고 왔는데 향기를 맡아보시면 그 굉장히 빵, 빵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빵 향기가 굉장히 좋은 누룩이 나오고, 그걸 이제 사용하실 때는 바로 분쇄해서 바로 이제 그, 그 고도합이랑 같이 물이랑 섞으면 바로 이제 우리 맑은 술이 됩니다. 다음. 제가 써본 거는 지금 이제 붉은 차나락, 구령찰, 법화나, 그리고 이제 한양조로 빚은 술이 다음 달에 나올 술이고요. 붉은 차나락, 구령찰, 법화나는 전부, 어, 붉은 차나락하고 구령찰은 이제 찰벼고요. 법화나는 이제 찰벼는 아니지만 그 찰기가 두드러진 쌀입니다. 제가 이, 어, 이 쌀누룩을 빚어보니까 맵쌀보다는 제가 빚을 때는 그 쌀, 찹쌀로 빚는 게 더 산미나 맛들이 향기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 이제 찰 쪽, 찰진 거, 찰진 쌀을 지금은 이용하고 있고요. 다음. 음, 그래서 제가, 제가 이제, 어, 이게 이천삼 년 칠월에 출시가 된 겁니다. 출시가 된 거니까, 어, 이천삼 년 일월부터 빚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토종벼를 알기 전부터 이 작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맵쌀, 맵쌀, 맵쌀로 해서 초제를, 처음에는 초제를 안 쓰고 처, 다음에 혹, 쑥, 표고 다양한 초제들을 이제 이용해서 술을 빚었는데, 어, 굉장히 향이 좋고, 어, 산미와 다, 그 단맛이 조-, 그 균형이 아주 좋은 그런 술들이 나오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사월부터 붉은 차나락, 백옥향, 또 붉은 차나락 구령찰, 법화나 구령찰을 섞어서 또 한양조를 섞은, 아, 한양조로 빚은 이제 그런 술들이 나올 예정인데, 음, 붉은 차나락과 이게 법화나 구령찰 이런 그 술, 어, 쌀로 빚은 술들 향을 보면, 어, 굳이 초제를 넣지 않아도 굉장히 다양한 그 맛과 향이 나, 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이근희 농부님도 잘 맛을 모른다고 그러는데 저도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맛있다, 맛없다. 근데 중요한 거는 다 맛있는 술이 나옵니다. 그게 참 요즘 소믈리에들이 이렇게 막 맛을, 술을 평가하시고 막 그런 걸 볼 때, 아, 이분들은 이 맛을 어떻게 할까? 이런 차이를 정말 느끼시나 그런 걸 저, 저는 단순히 정말 시트러스하다, 어, 복숭아 향이 나네? 그런 단순한 것밖에 모르는데 참 그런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빚으면서 느낀 거는, 어, 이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 포도향 계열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청수포도나, 어, 청포도나, 그래서 포도를 넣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시트러스한 포도향들이 많이 나서 주가 돼서 이 정도면 그, 어, 와인하고 한번 견주, 견주 보면 어떻겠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오늘 제가 여기서 발표를 할 줄 알았으면 좀 많은 술을 빚어서 준비를 해서 왔을 텐데, 저도 몇, 몇 주 전에 이 연락을 받아가지고 뭐 몇, 많이는 못 가져오고 한 다섯 병 정도 저 약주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이월에 판매되고 있는 그 법화나와 구령찰로 빚은 술을 갖고 왔는데 한번 드셔보시면, 드셔보시고 한번 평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음, 저희가 이제 빚은 월화국은 뭐냐면, 저희가 이제, 어, 요즘 거의 눈을 잤다, 자다 깨나면 생겨나는 게 양주장이에요. 그리고 자다 깨면 새로운 술들이 출시가 되고, 정말 이 뭐 춘추전국 시대를 버금가는 그런 지금 술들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너무 아쉬운 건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누룩은 다 거의 비슷해요. 그 송화, 송화곡자 아니면, 어, 금정산성 누룩이나 아니면 진주곡자, 이 몇 가지만 가지고 이 조곡이죠. 밀로 만든 조곡, 이것만 가지고 다 또 이렇게 다양성이 있을 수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약간의 약간의 차이, 그 차이를 가지고 자기 술을 만들고 있어요. 물론 이제 요즘 젊은 분들은 다양한 시도를 합니다. 거기에 이제 다양한 효소와 굉장히 아이디어들이 많으니까 그런 시도들이 있는데, 그렇지 못한 대부분이 아, 똑같은 걸 가지고 물량, 뭐 몇 가지 차이를 가지고 이렇게 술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월화국이라는 게 제가 빚어보니까 웬만한 이 저희가 또 한 일주일이면 누룩이 다 됩니다. 누룩이 다 되고, 뭐 작은 발효기 하나만 있으면 웬만한 양주장에서 쓸만한 양은 충분히 나오고요. 그리고 당화력도 보니까 술이 잘 되는 거 보니까 한 이백 에스피 정도 나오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청수 와인을 연상케 하는 그런 시트러스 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 양주장들에서 직접 이런 누룩을 빚어서, 어, 직접, 음, 그런 술을 생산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음, 제가 이제까지는 사실 뭐 분석적으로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도 뭐 이걸 분석적으로 하려고 시작을 했던 건 아니고, 근데 이제 제가 이, 음, 토종벼로 이 누룩을 빚어보면서 느끼는 게, 아, 이제 본격 좀 체계적으로 이제 누룩을 빚고 어, 데이터를 좀 수집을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연구기관들이 많이 없, 없죠. 저희가, 제가 혼자 이거 뭐 강화력을 체크하고 뭐 안에 있는 성분을 체크하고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연구기관을 통해서 월화곡에 대해서 매번 토종벼로 빚는 그, 그런 어떤 차이, 그래서 레시피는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고 각각의 성분들이 어떨 수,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것들을 한번 좀 분석을 해볼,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 이제 토종벼로 누룩은 계속 빚어볼 겁니다. 아까 뭐, 뭐 한 이십 가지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생산할 수 있는 게 이십 가지가 있으니까 스무 가지로 계속해서 우리 토종벼 누룩을 만들 거고요. 그리고 정말 이, 그중에 이제 뭐 가장 좋은 것들을 택해서 우리 와인을 상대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어, 맑은 술로 키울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 네, 지금 그래서 월화곡으로 빚고 있는 게 월간 온지라는 약주입니다. 월간 온지는, 어, 매달 제가 지금 누룩을 이제 새롭게 만드니까 누룩을 새롭게 해서 빚는 술, 그래서 매달 어, 새로운 술을 빚고 있습니다. 다음 보시면, 음, 지금 이제 칠월부터 이월까지 쭉 이제 출시가 됐고요. 어, 삼월은 이제, 어, 한양주로 빚은 술이 이제 출시될 예정이고, 또 이제 법환하고 구령차를 또 받았습니다. 또 받아가지고 이번엔 법환하고 구령차 또 나름대로 또, 어, 또 술을 계속 빚을 거고요. 이거 외에도 다양한 그 우리 토종벼를 가지고 술을 빚을 생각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